お足元にご注意ください。次は荒川7丁目です。 The next stop is 荒川7丁目。
일본에 오는 여행객의 대부분은 전철을 타고 다닙니다. 사실 그들에게 전철이란 그저 관광지로 이동하기 위한 교통수단일 뿐이죠. 하지만 일본의 전철 중에는 그것을 타는 것 자체만으로도 하나의 특별한 경험이 될 수 있는 것이 존재합니다. 바로 노면전차입니다. 한국에서는 1968년 이후로 노면전차를 찾아볼 수 없게 되었지만 일본에서는 아직까지도 몇 가지 노면전차가 운행되고 있습니다. 그중 도쿄에 남아있는 노선은 도덴 아라카와선과 도큐 세타가와선 딱 두 가지뿐입니다. 노면전차를 타고 곳곳을 누비다 보면 일본의 소소한 일상에 녹아드는 듯한 기분이 드는데요. 오직 노면전차를 통해서만 즐길 수 있는 색다른 도쿄 여행. 함께 떠나볼까요? 30개의 역을 통과하는 도덴 아라카와선. 전차 안의 기관사님께 400엔, 한화로 약 4,000원을 내면 하루 동안 마음껏 전차를 탈 수 있는 one day free pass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도덴의 첫 시작은 와세다역인데요. 그 바로 근처에는 일본의 고려대라고도 불리는 와세다 대학이 있습니다. 캠퍼스 안으로 들어가 울창하게 뻗은 가로수 사이를 걷다 보면 그 끝에 자리 잡은 서양식 건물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의 이목을 한눈에 끌기에 충분한 이 건물은 바로 연극박물관입니다. 80년이 넘는 세월 동안 꾸준히 공연을 이어온 이곳은 현재 전시장으로 사용되고 있다고 하네요. 광장의 한가운데 자리 잡고 있는 이 동상의 주인공은 오쿠마 시게노부. 와세다 대학의 창립자임과 동시에 초대 총장직을 맡은 분입니다. 와세다 대학교는 고려대처럼 상징색이 와인색인데요. 그래서인지 스쿨버스도 카페도 모두 붉은빛으로 꾸며져 있었습니다.
카페 안에서는 와세다 대학을 상징하는 다양한 굿즈도 판매 중이었는데요. 가방, 필기구, 배지뿐만 아니라 먹음직스러운 쿠키까지. 한 번쯤 와세다 대학에 방문해 일본 대학의 분위기를 느껴보면 어떨까요? 다음은 오모카게바시역입니다. 이곳에는 크게 두 가지의 볼거리가 있는데요. 먼저 와세다역과 오모카게바시역 사이에 자리 잡은 간세넨 공원. 수많은 나무들로 우거진 가운데 잔잔한 연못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관광객이 거의 없어서 그런지 물 흐르는 소리와 나뭇잎 흔들리는 소리가 공원을 가득 채웁니다. 잔잔한 분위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구경하러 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모카게바시의 두 번째 볼거리는 바로 애니메이션 시간을 달리는 소녀의 배경지입니다. 간세넨 공원의 반대편으로 건너가 골목을 따라 쭉 들어가다 보면 두 갈래 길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마코토와 치아키, 코스케가 하굣길에 헤어지던 바로 그 두 갈래 길입니다. 이곳에서 사진을 찍고 왼쪽 길로 더 들어가다 보면 마코토의 집이 있던 가파른 비탈길이 등장합니다. 두 장소 모두 애니메이션과 정말 비슷했는데요. 덕분에 마치 애니메이션에 실제로 들어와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시간을 달리는 소녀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가보시길 바래요. 도덴을 타고 네 번째 역인 기시보진마에에 도착했습니다. 역에서 빠져나와 걷다 보면 커다란 나무로 뒤덮인 독특한 풍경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수많은 나뭇잎이 이루어낸 그늘 속을 걸으니 저절로 마음이 안정되는 듯한 기분이 들었는데요. 그 가로수길의 끝에는 기시보진 신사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한국에서는 불상 앞에서 절을 하는 것처럼 일본의 신사에서는 사람들이 참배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본당 옆에는 600년 이상을 자라온 커다란 은행나무를 둘러싸고 붉은 도리가 줄지어 있습니다. 그 사이를 걸을 때마다 도리 사이로 스며드는 햇빛을 보고 있으면 덩달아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 반대편에는 작은 매점이 하나 있는데요. 일본의 옛날 과자를 정말 다양하게 팔고 있으니 한국에서 추억의 불량식품을 먹는 기분으로 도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도덴 아라카와선의 10번째 역인 고신즈카입니다. 이곳에는 노인들의 하라주쿠라고 불리는 지조도리 상점가가 있는데요. 소문대로 쇼핑을 즐기고 계시던 노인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다양한 잡화점과 빵집, 옷가게 등이 있어서 노인뿐만 아니라 젊은 사람들에게도 즐길 거리가 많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수많은 가게 중에서 특히나 꼭 가보아야 할 곳이 있는데요. 바로 빨간 속옷 가게입니다. 무심코 지나가다가도 새빨간 매장의 모습에 발걸음을 멈추게 되는 이 가게는 속옷, 내복, 티셔츠, 양말을 비롯해 정말 다양한 빨간색 상품들을 팔고 있습니다. 사지 않더라도 편하게 구경할 수 있는 분위기니 다들 한번 들어가서 신선한 충격을 받아보세요. 고신즈카에서 빠져나와 도덴을 타고 17번째 역 가지와라에 도착했습니다. 건널목 너머로 도덴 모양의 철골 구조물이 세워져 있는 이곳은 사실 특별한 관광지가 없는 평범한 동네입니다. 그 대신 근처의 가게에서 도덴을 활용한 특별한 먹거리를 팔고 있는데요. 바로 도덴 모양을 그대로 재현한 도덴 모나카입니다. 안에 달달한 팥과 쫀득한 떡이 들어있어서 정말 맛있었는데요. 패키지의 디자인 또한 다양해서 마음에 드는 도덴을 고르는 재미가 있습니다. 모나카 말고도 도덴을 활용한 열쇠고리 등 다양한 기념품을 팔고 있으니 한번 방문해보세요. 다음은 도덴 아라카와선의 19번째 역 아라카와 유엔치마에입니다. 이곳에는 역의 이름 그대로 아라카와 유원지가 있는데요. 어린이를 위한 놀이공원이라 그런지 비교적 규모가 작고 개장 시간도 짧습니다. 그래도 저렴한 가격에 이용할 수 있으니 대관람차를 타고 시내를 한눈에 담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라카와선의 30번째 역이자 종착역이기도 한 미노와바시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에도 가지와라의 도덴 모나카처럼 도덴을 특징화한 먹거리가 있는데요. 바로 도덴 팬케이크입니다. 팬케이크의 제일 윗장에 새겨진 도덴과 철로의 모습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저렴한 가격에 맛도 괜찮아서 너무 만족스러운 디저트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카페 한쪽이 커다란 창문으로 되어 있어서 팬케이크를 먹으며 도덴이 지나가는 모습을 볼 수도 있습니다. 도덴을 타고 쭉 돌아본 다음 마지막으로 이곳에서 휴식을 취하는 것이야말로 도덴 여행다운 최고의 마무리가 아닐까 싶네요. 끊임없이 오고 가는 도덴의 모습을 바라보며 아, 내가 지금 일본에 와 있구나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실감할 수 있을 거예요. 목적지 없이 가벼운 마음으로 도덴에 올라타 보세요. 그리고 창밖을 바라보다 문득 마음에 드는 풍경을 발견했을 때 벨을 누르고 내려보세요. 유명한 맛집, 꼭 가보아야 할 여행 명소, 놓쳐서는 안 될 볼거리들. 이미 많이 알려져 있고 명확하게 제시된 루트를 따라 여행하는 것도 좋지만 가끔은 현지인처럼 그 나라에 스며들어 자신만의 여행지를 발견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